혜든이도 따라왔어요.
오.
좀 웃어줄 수 있어? 오, <laughs> 오, 오, 아이고 잘한다. <laughs>
어. 먹으려는데 왜 해냐? 음, 음, 맛있겠지?
내일 이게 이것만 나와줄 수 없나? 안 되겠지?
니도 그걸 하나 셀카봉 같은 거 하나 갖고 댕겨라.
아, 샀는데 한번 사용해보진 않아서.
니 이리 와봐.
뭐야?
새치야?
헉, 미친 거 아니야? 미친 거 아니야? 너 버섯 먹는다 했지?
응, 너 폭삭 속았수다 보냐 안 보냐?
다 봤지.
오늘, 오늘 나오는데.
나 그거 보고 매 회마다 울었어.
어, 그래?
응. 아.
아무 생각 없어. 나 뭔가.
하천.
그래.
진짜 하천. 근데 예쁜 말로 하천이고 나쁜 말로 또라이라고 하지. 음.
김에다가 밥에다가 파김치 먹는
나도. 나 맨날 커피 안 먹어.
맨날 라면에 파김치, 밥에 파김치.
오. 김치.
응.
나 지금 머리를 못 잘라서 내가 지금.
그니까.
황당하겠어. 완전 거지 좀 보이지 지금.
아유, 이게 많이 남겼노. 아이, 이거 뭔데? 응? 밥 먹고 막 애기들 돌보면 막 엄마도 막
나 이거 레시피 알려줘요. 이거.
까불고 있다. 엄마 가게나 잘 지키라.
엄마 가게는 동생이 한단 말이에요. 이거 짬뽕집 차리려고요.
까불지 마라.
나 엄청 잘한다. 끝. 다 먹고 혜든이랑 우리 어디 가지? 어, 카페 가는 중.
날씨가 너무 좋네요. 미세먼지 장난 아님. 날씨는 좋은데 좀 그래. 혜든아 웃어야지.
혜든아 웃어줘야지.
이혜든 웃어야지. <laughs> 밥 다 먹고 카페를 왔습니다. 돌산에 새로 생긴 카페래요.